네, 안녕하세요. 파이널컷무비입니다. 아이폰 십육을 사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화면 주사율 육십 헤르츠입니다. 모르시는 분들 있으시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진짜 이해가 안 간다 그러시죠. 육십 헤르츠가 뭐냐면 여기 화면에 손가락을 이렇게 넘기잖아요. 백이십 헤르츠는 엄청 부드럽습니다. 근데 백이십 헤르츠를 쓰다가 육십 헤르츠를 넘겨보시면 핸드폰이 느린 건가 싶기도 하고 뚝뚝 끊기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요거 안 써보시고 요것만 주구장창 쓰시면 별로 그런 느낌 안 듭니다. 근데 문제는 요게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아이폰은 에스이가 있지만 전부 다 플래그십으로 나오는 모델이에요. 근데 플래그십에 육십 헤르츠를 넣는다니 너무한 거 아니냐라고 비명들을 지르십니다. 그러면서 갤럭시 에이십오는 구십 헤르츠고 갤럭시 에이이십오는 화면 주사율이 백이십 헤르츠인데 아니 어떻게 백이십오만 원짜리가 육십 헤르츠 있냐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갤럭시 에이십오나 에이이십오는 핸드폰이 너무 구려가지고 백사십사 헤르츠를 넣어줘도 그것 때문에 이걸 사진 않죠. 그냥 싸서 사는 겁니다. 백이십 헤르츠를 넣든 육십 헤르츠를 넣든 어차피 잘 안 사는 핸드폰이라 그런 거고요. 아이폰 십육은 다 좋은데 화면 주사율만 육십 헤르츠니까 지금 불만이 많은 겁니다. 자, 그러면 애플에서는 왜 이 아이폰 십육이라는 어마어마한 라인업에 육십 헤르츠만 넣어주는가 하는 사실입니다. 육십 헤르츠 안 써 있잖아요. 얘네들이 머리를 진짜 잘 쓰는 게 이름 계속 바꾸죠. 에이알이 애플 인텔리전스라고 바꾸고 여기 위에 있는 거를 펀치 홀 이런 거였는데 뭐 다이나믹 아일랜드라고 바꾸고 이런 게 다 마케팅을 하기 위해 우리에게 좀 약간의 혼란을 주기 위해 하는 겁니다. 프로모션 기술이라고 되어 있죠. 요게 바로 백이십 헤르츠 기술입니다. 옆에는 보면 없어요. 없다는 거는 백이십 헤르츠가 아니란 말이죠. 자세히 어디 찾아보시면 육십 헤르츠라는 게 나옵니다. 아이폰 십육 일반 모델에 육십 헤르츠밖에 넣을 수 없는 이유는 만약에 아이폰 십육이 백이십 헤르츠라고 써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여러분 뭐 사실 겁니까? 아이폰 십육 프로, 아이폰 십육 중에서 아이폰 십육 프로를 살려 하시던 분들 중 일부 비중이 아이폰 십육으로 고민 없이 넘어오실 겁니다. 그럼 애플에서는 요거 파는 게 좋을까요? 일반 모델 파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조금이라도 더 비싼 거 파는 게 이들에게는 이익이 남습니다. 아이폰 십육이 이번에 특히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특히 성능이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차이가 조금이라도 있지 않으면 아이폰 십육 프로를 살 사람들 중 아주 많은 비율이 아이폰 십육 일반 모델로 오게 되는 거죠. 반대로 어떻게 될까요? 아이폰 십육 프로에 있는 그 특별한 기능은 필요 없고 백이십 헤르츠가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 아이폰 십육을 살려다가도 이 육십 헤르츠가 너무 싫어가지고 아이폰 십육 프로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사는 입장이지만 파는 사람 입장을 잘 보셔야 됩니다. 애플은 조금이라도 마진을 더 많이 내야 되고 조금이라도 더 수익이 많은 제품, 혹은 자신들의 기술을 뽐낼 수 있는 제품으로 사람들이 구매하도록 유도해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사용자 만족도를 최고로 높여야 되죠. 만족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비싼 걸 사면 살수록 이 사람들의 충성도는 올라갑니다. 그래서 백이십오만 원짜리 산 사람이랑 백오십오만 원짜리 산 사람이랑 누가 더 충성도가 높냐? 비싼 거, 자기 돈이 훨씬 많이 투여된, 비용이 많이 투여된 사람들의 충성도가 높아집니다. 단지 더 많이 벌 수 있는 거를 팔아서 좋다기보다 장기적으로 이런 충성도를 높이기 위해서이죠. 갤럭시 같은 경우 어떻죠? 라인업이 어마어마하죠. 이백만 원짜리 폴드를 사도 만족도가 없죠. 이들은 충성도가 많이 떨어지진 않아요. 왜요? 자기 돈을 많이 투여했으니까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행동을 할 수 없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속으로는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 밖에다가는 얘기 못하는 거예요. 근데 삼십만 원짜리, 사십만 원짜리, 칠십만 원짜리 이런 보급형 사는 사람들은 어떻죠? 마음껏 불만을 표시하죠. 그래서 사실 삼성이 너무 저렴해서 많이 팔리곤 있지만 점유율이 점점 애플로 넘어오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걸 파악하지 못하면, 제가 뭐 그렇다고 삼성에 있는 연구진들보다 똑똑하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이러한 심리적인 것들을 하지 않으시면 앞으로 애플에게 아무리 싸게 팔아도 계속 고객을 뺏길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간단히 보겠습니다. 백이십 헤르츠를 절대 넣지 못하는 이유, 아이폰 십육 일반 모델이 그 어느 때보다 얼마나 잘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자, 쭉 보세요. 떨어지는 것만 제 X를 치겠습니다. 이렇게 에이오디랑 프로모션 백이십 헤르츠 안 들어갔죠? 동작 버튼 들어갔습니다. 에이 에이틴 프로 칩인데 에이 에이틴 칩이 들어갔어요. 보통은 아이폰 십오 프로나 프로맥스, 제가 쓰는 모델, 이 모델이랑 똑같은 걸 넣어줘야 되는데 이번엔 심지어 지금까지 나왔던 그 어떤 아이폰보다 높은 칩을 넣어줬습니다. 최고죠. 프로에서 애플 인텔리전스 구동이 가능한데 아이폰 십육에서도 구동이 가능합니다. 자, 카메라 컨트롤 버튼, 새로 들어간 버튼이죠. 보통 이런 거 나오면 일반 모델에 안 넣어주거든요. 지난번에 동작 버튼 안 넣어줬잖아요. 근데 이번엔 동작 버튼만 넣고 카메라 컨트롤을 안 넣어준 게 아니라 카메라 컨트롤 버튼까지 넣어줬습니다. 이거 지금 아이폰 십육을 애플 같은 회사 입장에서는 너무 후하게 만들어준 겁니다. 카메라 부분인데요. 여기 세로로 배치된 게 그냥 모양만 바꿔가지고 새로운 기분 내라고 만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집에 가보면요, 유튜브로 보시면 집이 엄청 뭐 비싼 인테리어 해놓고 가구 해놓고 이런 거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근데 별로 예뻐 보이지가 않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런 게 뭐냐면 가구가 됐든 스피커가 됐든 시계를 사시든 간에 뭐가 필요하냐면 스토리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가구를 만든 이유, 이 가구 하나하나가 갖고 있는 비싸든 싸든 간에 브랜드에 대한 테마 이런 것들이 있어야 좋은 거지, 단지 돈을 많이 쓰고 비싸고 새롭게 바꿨다고 해서 좋아 보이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그냥 이쁘라고 바꾼 거 아닙니다. 물론 디자인을 생각했겠죠. 바로 공간사진 비디오 기능 때문입니다. 애플 비전 프로 있잖아요. 고고 사진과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바꾸면서도 옛날에도 이랬는데 다시 돌아간 거냐라고 하겠지만, 이렇게 모양을 바꾸면서도 공간 사진 및 비디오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요런 스토리가 있어야만 사람들이 납득하는 거죠. 나머지 카메라 망원하고 초광각에서는 떨어지고요.
광학 줌 범위 있는데 요거 말장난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원래 있던 거고요. 자, 보십시오. 아이폰 십육 일반 모델이 여러분이 카메라만 아니면 안 살 이유가 있습니까? 아이폰 십오 같이 정말 하나 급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아니에요. 하나도 빠진 게 없습니다. 하드웨어도 그렇고 성능도 그렇고 우리 일반인이 일반적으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에게는 저처럼 카메라 대용으로 쓰지 않는다면 부족한 게 없습니다. 거기다가 심지어 백이십 헤르츠를 넣었다? 예, 무조건 아이폰 십육 프로를 고민도 하지 않고 아이폰 십육 일반 모델로 엄청 몰릴 겁니다. 앞으로 엄청난 갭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은, 혹은 또 내부적으로 마진율이 아이폰 십육이 훨씬 높다, 혹은 그냥 컨셉 때문에 일반 모델에 아주 더 퍼주는 형태가 되기 전까지는 아마 아이폰 십육에 백이십 헤르츠 들어오려면 앞으로도 몇 년 정도 걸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는 기술이 없어서도 아니고 넣어주기 싫어서도 아닙니다. 회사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궁리를 엄청 하다가 결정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폰 십육은 일단 컬러별로 빨리 빠지는 컬러가 있으니까요. 얼른 서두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이널컷무비였습니다.